남편이 세상을 떠난 뒤 저는 혼자가 됐습니다. 그때부터 집안은 조용했고 하루 종일 TV만 켜놓고 살았죠. 이건 72세 윤 어르신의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지금 윤 어르신은 혼자 사시지만 하루가 꽉 찬 삶을 살고 있습니다. 오히려 전보다 웃는 날이 많아졌다고 해요. 오늘은 윤 어르신처럼 혼자 살아도 외롭지 않은 사람들의 공통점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 지금 혼자 계신 분, 혹은 앞으로 그럴 가능성이 있는 분이라면 끝까지 들어주세요. 이건 단순한 위로가 아니라 외로움에서 벗어나는 실질적인 방법입니다. 1. 하루 일과가 있다. 외롭지 않은 분들은 하루가 일정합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창문을 열고 환기, 10분 산책, 식사, 간단한 집안일. 규칙적인 하루는 마음을 안정시키고 불필요한 생각이 들어올 틈을 줄입니다. 윤 어르신도 아침 8시까지는 꼭 동네를 한 바퀴 걷습니다.
걸으면서 만나는 이웃이 벌써 하루의 시작을 따뜻하게 만들어줘요.
2. 누군가와 대화하는 시간을 만든다. 하루에 최소 한 번 전화든 직접 만남이든 대화를 하는 겁니다. 이건 단순한 잡담이 아니라 관계의 숨구멍입니다. 윤 어르신은 매일 점심에 동창 한 분과 5분 통화를 합니다. 오늘 점심 뭐 드셨어요? 같은 사소한 말이지만 그 한 통이 하루의 허전함을 덜어줍니다. 3. 작은 역할이 있다. 사람은 누군가에게 필요한 존재일 때 외로움이 줄어듭니다. 혼자 살아도 동네 반상회, 봉사, 경로당 프로그램 참여처럼 작은 역할을 맡는 분들이 훨씬 활기찹니다. 윤 어르신은 매주 금요일 경로당에서 화분에 물 주는 일을 맡았습니다.
누가 시킨 것도 아닌데 그날이 기다려져요.
4. 배우는 습관이 있다. 새로운 걸 배우는 건 단순히 지식을 늘리는 게 아니라 뇌를 자극하고 새로운 사람을 만나게 해줍니다. 스마트폰 활용, 요리, 악기, 글쓰기 무엇이든 좋습니다. 윤 어르신은 70세에 스마트폰 사진반에 들어갔습니다. 지금은 손주 사진을 예쁘게 찍어 보내주면서 대화도 더 자주 하게 됐죠. 5. 스스로 기쁨을 만드는 능력. 마지막으로 혼자 있는 시간을 즐길 줄 아는 능력입니다. 책 읽기, 음악 듣기, 꽃 가꾸기, 그림 그리기. 외로움은 누군가 없어서가 아니라 할 게 없어서 커집니다. 윤 어르신은 저녁마다 라디오를 들으며 뜨개질을 합니다.
혼자지만 이 시간이 참 좋아요.
혼자 살아도 외롭지 않은 사람들의 공통점은 하루 일과가 있고 매일 대화하는 시간이 있으며 작은 역할이 있고 배우는 습관이 있으며 혼자서도 기쁨을 만들 줄 압니다. 외로움은 나이와 상관없이 찾아옵니다. 하지만 받아들이기만 할지 줄이기 위해 움직일지는 선택입니다. 혹시 오늘 하루 아직 아무와도 대화하지 않으셨나요? 그렇다면 지금 가까운 누군가에게 전화 한 통 걸어보세요. 그게 내일을 조금 덜 외롭게 만드는 첫걸음입니다.